안녕하세요, 마린수트입니다. 새로운 영상을 올리기까지 생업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요. 그렇지만 그 기간 중에 드디어 맞춤 정장을 네 벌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맞춤 정장을 구매하면서 느꼈던 경험들 공유하고요. 색상별로 어떤 코디가 좋을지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 근처에 있는 델비노라는 테일러샵에서 맞춤을 진행을 했고요. 어, 몇 년 전부터 애용하던 곳인데 맞춤 정장은 처음 구매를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기성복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서 셔츠만 진행을 해오다가 맞춤을 처음 진행한 경우고요. 제가 맞춤 정장을 구매해서 선택부터 해서 완제품을 받을 때까지 총 세 번 방문을 했습니다. 첫 번째 방문은 일단 가격과 원단을 고르고, 또 원단은 퀄리티와 색감, 패턴을 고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각종 디테일적인 요소들을 고르고 체촌까지 하게 되면 첫 번째 방문이 끝납니다. 두 번째는 가봉 단계인데요. 이 부분은 경우에 따라서는 뭐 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저는 가봉을 했고요. 가봉이라는 것은 완제품이 나오기 전에 그 바느질이 된 상태 그대로의 원, 옷을 보고 입어보면서 좀 더 수정을 할 부분이 있는지 테일러와 논의를 해서 수정하게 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다 만들어지는 옷을 수령하는 단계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 체촌부터 가봉까지는 한 일주일 정도, 그리고 가봉부터 완제품까지는 한 이 주 정도 시간이 걸려서 총 삼 주의 시간 동안 맞춤 정장을 진행을 했고 물건을 받게 됐습니다. 처음 체촌을 하러 가실 때 생각해야 될 팁을 좀 드릴게요. 첫 번째는 어, 업체를 선택하는 건데요. 테일러샵은 그냥 본인 집에서 가까운 데를 선택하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많, 많은 테일러샵들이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트를 선택하고 완제품을 받을 때까지는 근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편하기 위해서는 어, 우리 집 또는 회사 근처에서 내가 자주 방문할 수 있는 테일러샵을 선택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요, 체촌을 할 때는 내가 양복을 입는 가장 완벽한 상황을 구현해서 가시라는 거예요. 셔츠를 입고 구두를 착용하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춤을 한번 만들면 그걸 또 수선을 할 때 기다려야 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맞출 때 내가 수트를 입는 상황과 가장 완벽하게 맞춰놓고 체촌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바지 기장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신발을 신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그 양복과 입을 혹은 제일 잘 신는 구두를 신고 가셔서 그거에 맞게 길이를 조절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내가 이 수트를 언제 어디서 입을 건지 한 번쯤은 생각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낮은 가격대의 폴리 백 퍼센트 원단을 선택을 했는데 벨트를 안 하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바지를 좀 타이트하게 치수를 쟀어요. 그런데 그것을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입을 때 밥 먹고 앉으면 배가 살짝 나와서 너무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 두 번 정도 수선을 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양복을 맞추실 때 내가 이걸 일상 출근용으로 입을 것인지 아니면 정말 경조사나 파티같이 특별한 이벤트가 있을 때 입으실지에 따라서 원단의 신축성이라든지 아니면 사이즈의 여유를 좀 미리 생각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선택한 디테일적인 요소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라펠을 보실게요. 기성복은 주로 삼 인치 내외로 제작이 되는데 저는 넓은 라펠을 선호하기 때문에 사 인치로 맞췄습니다. 더 넓어지면 또 지나치게 화려할 것 같아요. 삼 인치, 사 인치. 라펠 모양도 무난한 notched 라펠을 선택했습니다. 라펠에는 부토니에도 넣거나 뺄 수가 있어요. 가슴 주머니도 뭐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단추는 가장 무난한 투 버튼을 선택했습니다. 요즘 strapata라는 디자인이 유행을 하는데 쓰리 버튼 자켓을 투 버튼의 느낌으로 내는데 이게 실물이 진짜 클래식 깡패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넣어볼까 해요. 주머니는 저처럼 플랩 포켓이나 아니면 패치 포켓 같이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켓 하단은 사이드 벤트를 선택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면서도 활동성을 높여줬습니다. 소매 버튼의 개수도 선택이 가능한데요. 저는 네 개를 선택했고 리얼 버튼은 솔직히 좋아하는 디자인이긴 한데 별로 쓸 일이 없어서 넣지 않았습니다. 원하신다면 라펠에 stitching도 넣을 수가 있고요. 다음은 안감을 살펴볼게요. 늦여름에서 초가을까지 입을 수 있게 등과 가슴, 소매 안감을 전부 다 뺐습니다. 이 옷 안에서 있는 비닐이 한 장씩 빠지는 거라서 실제로 착용을 하면 무게감이나 통기성이 차이가 크게 느껴집니다. 팔 부분도 안감이 어깨 정도까지만 들어가 있고 소매는 완전히 다 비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안감이 모두 빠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열이 많은 체질이라서 겨울 양복에서도 등 안감만 뺐어요. 이전에 보셨던 여름용이랑 비해서 가슴 부분은 안감이 채워진 게 보이시죠? 소매에도 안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의 부분 디테일인데요. 벨트를 하지 않기 때문에 후크를 한번 걸고 단추를 한번 더 잠그는 방식을 사용했고요. 바짓단은 no tuck으로 선택을 해서 주름이 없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밑단의 카브라 디테일입니다. 이게 또 기성복과의 차이를 확실하게 주는 부분인데 그냥 바지를 접어서 올리면 봉제선이 보이고 모양이 잡히지 않아서 되게 이상해요. 저는 테일러가 추천하는 오 센티미터 폭으로 카브라를 넣었습니다.
이제 맞춤 정장 색깔을 좀 보실게요. 무난한 그레이 색상입니다. 버건디나 브라운, 네이비 타이에 다 잘 어울리죠? 다음은 무난한 듯 개성 있는 다크 브라운입니다. 검정색 타이랑 완전 찰떡이고요. 뭐 검정색 니트 타이랑 해도 캐주얼한 느낌을 좀 연출할 수가 있어요. 데님 셔츠랑 입어도 아주 잘 어울리죠? 브라운이나 네이비 타이랑 함께하면 tone on tone 코디로 해서 차분하게 색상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맞춤 정장은 단추를 잠궜을 때 허리 라인이 아주 멋들어지게 들어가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깔끔함의 정석인 블랙 컬러입니다. 와인이나 그린, 브라운처럼 단색 타이랑 했을 때 정말 깔끔하게 매력이 돋보입니다. 맞춤 정장 구매 팁과 색상별 코디 추천 유익하게 보셨나요? 수트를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마린수트였습니다.